자, 우리 오리엔트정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리엔트 정공이 여러분들 이렇게 0.4%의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. 자, 오리엔트정공 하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바로 요 이재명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제 최근에 굉장히 좀 많이 주가가 올라왔었던 이런 회사이기도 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에 딱 당하면서 자, 이제 탄핵에 대한 이런 재료는 소멸이 됐기 때문에 이제 잠깐 지금 좀 살짝 주가가 주춤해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지금 투자 경고 종목으로 딱 이렇게 딱지까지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더욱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, 우선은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은요, 여기에서는 지금 살짝 이렇게 주가의 움직임이 좀 지지부진하겠지만 결과적으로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확실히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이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좀 끌고 가보시면 되는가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. 자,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납니다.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리엔트정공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. 우선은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오리엔트정공 여기서 뭐 강하게 주가가 올라가서 앞에는 전고점 돌파한다, 이런 생각은 지금 안 하시는 게 맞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아시겠지만 이 회사 여러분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. 투자 경고 종목이 이제 지정된 게 4월 3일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지난주 목요일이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자, 요 4월 16일까지 요 위쪽에 있는 이 세 가지의 조건을 성립하지 않아야지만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지가 되거든요. 근데 투자 경고 종목에서 여러분들 계속 드라마틱하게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결국엔 거래 정지까지 갑니다. 그럼 과연 이 종목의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세력들이 과연 거래 정지를 원할까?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절대 저는 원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어찌됐든 지금 오리엔트 정공은요, 이재명 관련주를 엮이면서 이제는 6월 3일로 여러분들 조기 대선이 확정이 됐잖아요. 그럼 이 6월 3일 전까지 주가를 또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모멘텀과 이슈가 확실하게 있는데, 여기에서 한 번 더 끌어올려서 한 번 더 수익 보고 나와야 되는 거지, 여기에서 지금 주가 막 끌어올려서 거래 정지까지 간 다음에 주가 상승이 끝낸다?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세력들이 생각하는 시나리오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좀 이렇게 주식 흔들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좀 털어내는 구간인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우리가 막 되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필요 뭐 이런 거는 딱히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 어찌됐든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이 자 이제 4월 14일까지 이렇게 지지부진한 움직임들이 나와준다라는 거는 자, 4월 14일이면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 되잖아요. 그쵸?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, 화요일이 아니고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네요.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? 여기서 이제 바닥을 잡는 구간들이 형성이 될 거고, 이 바닥을 잡는 구간들이 형성이 될 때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방향을 잡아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지금까지의 정치 테마주들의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가 봤을 때요. 우선은 지금까지 여러분들 그 조기 대선일이 며칠로 결정이 되는가에 대한 기대감, 이런 모멘텀으로 주가가 올라갔었고 6월 3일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정치 테마주의 모멘텀이 다 소멸된 상태죠. 재료가 소멸된 상태에서 이제 새롭게 재료나 모멘텀 이런 것들이 나오기 위해서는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재명 당대표의 지금 뭐 지지율이 얼마네, 그러면서 대통령이 될 수 있네 없네, 이런 얘기들이 이제는 추가적으로 나와줘야지만 주가가 또 올라가는 거라서 그때까지는 관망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게 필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오리엔트정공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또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. 아무래도 우리가 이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까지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확실하게 분석을 해 나갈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자, 지금 여러분들께서 코스피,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쵸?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, 자, 여기에서 지금 그래도 좀 바닥을 잡기 위한 이런 지금 움직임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자, 항상 시장이라는 거는 자, 이렇게 바닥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때 굉장히 많은 매도 물량과 매수 물량의 이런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이런 거래량이 이제 나오게 된다. 자, 이렇게 강한 거래량이 나오게 되면서 어떻게 된다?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빨라지는 변동성 장세가 펼쳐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는 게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게 되면 우리가 이거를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겠죠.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러한 수급의 움직임을 따라가기가 상당히 좀 어렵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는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좀 쳐다볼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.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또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시지도 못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즘 같은 시장에서 매매하는 게 되게 더 어려운 거지만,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이렇게 시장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어서 적어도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4월 9일 오늘 날짜 여러분들 딱 보이실 건데요. 제가 오늘 날짜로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다? 자, 이 한창제지라는 종목을 8시 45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다 메시지를 공유 드렸습니다.
자, 그러면 과연 한창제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셔야 되는데, 장 초반에 여러분들 6%로 시작을 했었던 이런 종목이 자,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딱 보여주었죠. 그렇다라는 거는 오늘 저에게 또 아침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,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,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서 아침마다 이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라서, 아, 그럼 나도 이런 종목들 아침마다 잘 받아가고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, 상단에 여러분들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-6880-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요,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를 요번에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이렇게 입장 요청이 다 나와요. 자, 보시면 이제 김학준님이라는 분께서 또 1시 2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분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려야 되겠죠. 자, 그룹에 추가를 누르면 김학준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. 아, 그러면 나도 진짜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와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, 아까 말씀드렸죠. 자, 상단에 010-6880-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요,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. 자, 그럼 다시 오리엔트 정공으로 돌아와서요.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? 그만큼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이 자, 이렇게 약간 좀 주가가 지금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게 당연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리엔트 정공이 여기에서 과연 주가가 그냥 횡보만 나올 것이냐, 아니면은 하락이 좀 더 나왔다가 올라갈 것이냐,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저는 하락이 한 번쯤은 더 나왔다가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요, 지금 여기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제가 뭐라고 했죠, 여러분들? 지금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야 돼요. 그쵸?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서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물량을 더 받아 먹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는데, 자, 지금처럼 횡보만 나오면 과연 여기서 개인들의 물량을 매도를 할까요? 안 합니다. 여기서 이제 주가가 한 마이너스 15% 정도 되는 이런 급락이 한번 나와줘야, 아, 여기서 이제 개인들이 야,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하면서 또 패닉 셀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랬을 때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은 또 물량을 추가적으로 매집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주가가 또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건데, 자, 최근에 여러분들 주가가 한창 올라가고 있는 뭐 자연과 환경 같은 이런 회사들도 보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개인들 물량 털어낼 때 어떻게 돼요? 그냥 시원하게 밀어버리잖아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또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던 김문수 전 장관 관련주죠. 뭐 대형 포장 같은 회사들 보세요. 그냥 하루 만에 이렇게 밀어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것처럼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오리엔트 정공도요, 여기서 이제 한 번쯤은 밀어버리는 이러한 장대 음봉이 무조건 나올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장대 음봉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나와주는 요 저점을 잡아놓고 우리가 이제는 매수를 해볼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은 분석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오리엔트정공, 그럼 이 다음에 우리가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면 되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. 제가 이렇게 오리엔트 정공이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오리엔트 정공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, 자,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최신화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이고요. 자, 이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지, 자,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, 그리고 이 다음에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는 건지, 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내가 오리엔트 전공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요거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. 아, 그러면 나도 오리엔트 전공의 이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, 자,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. 자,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또 보이실 겁니다. 010-6880-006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오리라고 딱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. 자, 요번에 이 오리엔트 전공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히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저는 오리엔트 전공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